아까 내가 뭐라 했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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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컴, 콤, 콤, 콤. 그러면 không có tiền.
금방 콩, 띠엔,
자, không.
콩, 부정사, 예, 콩, 부정사.
부정사라고 했어. 부정사. 그러면 만약에 내가 뭐라 했어? 돈 없다 그러면 뭐라 그래?
띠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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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엔,
돈 없다. 그렇지. 돈 있다.
띠엔, 아, 꽃 띠엔, 아, 꽃자, 꽃 띠엔,
Có tiền. 꽃자 빠졌잖아. Có tiền. 있다가 có 야.
이따가 꽃, 예,
그럼 tiền 돈이지. Không có tiền 돈 없다. 돈 있다.
돈, 아, 이제,
Có tiền. Có tiền. 그지?
예, 예, 맞아요.
맞잖아. Có tiền. 그 다음에 자, 커피 먹고 싶어.
전에 장공사.
커피, 커피.
커피,
그러면 카페, 카페, 커피가 카페야, 카페.
커피, 카페,
카페, 카페, cho cà phê. 자, 주는 건 똑같아.
쪼,
Cho, cho, 봐.
쇼,
그러면 얼음 달라고 할 때부터 얘기해. 얼음 달라고 할 때. Cho đá.
쇼다.
Đá가 얼음이야.
아, 다가 어딥니다.
Đá가 얼음이야. 그러면 주세요. Cho,
아, 주세요.
cho, cho đá.
쇼다.
Cho đá.
아, 쇼다.
오케이. 여기 쉽잖아. 여기 쉽지.
쇼, 주세요.
Cho đá. 그러면 얼음 주세요잖아.
쇼다.
조다.
Cho đá. 위에 올리는 게 맞아.
쇼다.
Cho đá 올리는 게 맞는데, 이제 경상도니까 경상도식으로 지금 가르치는 거야.
쇼다.
일단 그거부터 cho đá 이런 게 맞아. 원래 cho đá 그러면 다를 올려.
쇼다.
원래.
아, 쇼다.
성조가 있었어요. 그래요?
성조가 있어 cho đá 이거 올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 쪼다라고, 쪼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 얼음 주세요. Cho đá.
쇼다.
그러면 카페, 카페 커피야.
카페. 커피,
Cà phê sữa đá.
카페, 쓰다.
자, 보통 여기서 많이 쓰는 게 cà phê sữa đá야. 그러면 cà phê sữa đá는 카페, 커피, sữa가 우유.
쓰다. 아, 카페가 커피.
카페, 커피, sữa가 우유, 그 다음에 đá가 얼음이야.
커피. 스, 우유, 우유. 다가 우유, 아, 다가 얼음.
그럼 뭐야? 밀크 커피,
커피.
밀크,
냉 밀크 커피가 되지.
네,
그러면 cà phê sữa đá, cà phê sữa đá.
카페 쓰다.
그러면 cho cà phê sữa đá.
커피에, 저 카페 쓰다.
달란 얘기야.
여기
달라.
냉커피,
냉밀크 커피 한 잔.
커피,
뭐, 물론, 물론, 물론 cà phê sữa đá.
물로 카페 쓰다.
자, cà phê sữa đá 하나 주세요. 어?
Một ly cà phê sữa đá.
멀리, 멀리, 멀리다. 멀리구나. 멀리 cà phê sữa đá.
Một ly.
그러면 cà phê sữa đá 한 잔 주세요.
이,
그러면 냉커피 한 잔 주세요. 똑같아.
커피 한 잔.
냉 밀크 커피.
여기서 ly가 잔이에요.
냉, 맞아.
아, 리가 자.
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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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y가 잔이야. Ly가 잔. 그러면, 그냥 만약에 자기가 얼음 없는 것 먹는다. Sữa만 빼면 돼.
서는, 얼음 없는 건 서가 우유 아닙니까?
Cà phê đá.
자, 얼음을 뺀다 이거야. 그럼 다를 빼면 되고, 그러면, 우유를 뺀다.
얼음을 다를 뺀 우유 뺀다.
우유 뺀다.
예.
그러면 cà phê đá.
카페 카페다.
Cà phê đá. 근데 뜨거운 거 달라.
커피.
뜨거운 거 nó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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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ng,
농.
Nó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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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à phê sữa, sữa nóng.
Nóng.
Cà phê sữa nóng.
Nóng.
카페 스노.
Nóng, nóng.
Nóng.
뜨거운 커피 달라.
어? 뜨거운 거다. Cà phê sữa nóng.
카페 스노. 카페 스노. 뜨거운 거 달라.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니까 이게 단어의 조합이라고. 단어의 조합인데 여기에 이제 좀 이따가 무슨 뭐 부정사, 대명사 뭐 이런 거, 그 관사 이런 거 공부하는 건 나중이고, 일단은 생활.
예. 생활
자, 택시,
택시.
Đi, Phú Mỹ
이. 품이요.
Phú Mỹ, 여기가 푸미용이야.
아이, 품이요.
자, 택시 탔어. Đi Phú Mỹ.
이 품이요.
Phú Mỹ 가자. 아까 내가 동사 얘기했지, 동사.
예.
동사는 D자 들어간다 그랬지, đi.
예, 동전 D자.
Đi. 자, 공부한다. Đi học.
디허.
Đi học.
디허.
Đi học. 그 다음에, 일한다. Đi làm.
빌람.
Đi làm.
빌람.
그럼, đi thẳng.
디탕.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직진.
아, 그렇다.
그 D자가 동사야.
그렇지.
그지?
예.
그러나 주로 많이 쓰는 게 come자 많이 쓰고 D자 많이 써.
컴자 예.
그지?
컴은 항상 안 한다는 위주로.
그렇지, 그렇지.
부정사.
부정사야, 부정사. 부정사야. 그 다음에 뭐,
Chưa.
Em ơi, em ơi, 아가씨.
아, 에모 아가씨.
Em ơi, cà phê sữa đá.
아, 에모.
Cà phê sữa đá.
Em ơi, một ly cà phê sữa đá.
멀리 cà phê, 정확하게는 멀리 cà phê sữa 다인데, 멀리를 안 넣어도
에모가 아가씨.
Một ly cà phê sữa đá.
그냥 cà phê sữa đá 그래도 알아들어. Em ơi, 따라해봐, em ơi.
카페스라. 에모.
Em ơi, cà phê sữa đá.
에모. 카페스라. 커피 안 준다.
그러면 커피 한 잔 주라는 얘기.
커피.
Cà phê sữa đá.
카페스라. 밀크 커피.
밀크커피. 냉커피지, 냉커피.
냉커피.
냉밀크 커피.
냉밀크.
근데 자기는 차가운 거 싫어. Cà phê sữa.
카페스노.
그렇지. 아, 천재인데? <laughs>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come자가 들어가면, 그러니까 안다가 뭐야, 안다. 내가 알아.
안다.
아까 얘기했잖아. 모른다가 뭐야? 모른다.
모른다. 잠시만요. 로이. 아닌데?
Không.
모른다. 컴비.
그렇지.
Không biết.
공백.
아, 컴비.
그러니까 안다는 뭐야, 그럼?
안다. 비.
그렇지. 천재인데? <laughs> 어? 자, 그 다음에 있다.
어, 있다. 비.
No, no, no.
Có.
콩, 콩고.
Không có, có. 없다가 không có지.
있다가 콩고. 있다가 콩고.
있다가 có, có.
아, 이따가 그냥 꼬.
Có. 그리고 come자가 없다잖아. 있다는 그냥 có야.
아, 코티에.
Có 때 돈 있다는 얘기야.
아, 코티에 돈 있다.
돈 있다.
그냥, 꼬.
Không có tiền 돈 없다.
콩 코티에 돈 없다.
그렇지.
예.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마시는 걸 뭐라 그랬지? 마시는 거.
마시는 거.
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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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ống cà phê, uống coca.
웅, 웅, 웅 카페, 웅 코카,
자, 코카콜라 마시다.
코카콜라, 아, 웅, 웅, 웅 먹다.
Uống, uống 코카콜라. Uống, 먹다. 아니, uống이 마시다.
아, 웅이 마시다.
Uống이 마시다. 그 다음에 앙이 먹다야.
아, 웅 마시다.
Ăn.
아, 앙, 아니, 뭐,
그 보통 인사할 때 alo, xin chào, ăn cơm chưa?
알로, 그죠? 아, 그렇죠?
그럼 밥 먹었다가 ăn cơm rồi, ăn cơm rồi.
아, 그뭐,
아, 밥 먹었다. 그러니까 뭐 문제 없다. 밥 먹었으니까 문제 없다. 배 부르다. 이런 뜻이잖아. 그 다음에 병원도 알아야 돼.
병원 그렇지.
Bệnh viện, bệnh viện, bệnh viện.
범, 범빙, 범빙,
그 다음에 의사가 bác sĩ,
박씨,
박사하고 비슷해. Bác sĩ, bác sĩ, bác sĩ.
박씨, 박씨 의사.
그러면 bệnh viện, bệnh viện, đau, đau, 아프다가 đau야.
범빙,
Đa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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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bệnh viện.
아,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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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우, 다우, 아, 다우, 다우, 다우가 아프다.
택시 타고 đi bệnh viện, đau, đi bệnh viện. 그 병원 가서 bác sĩ, bác sĩ.
아, 범빙, 아, 박씨 의사, 박씨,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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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씨,
그 다음에 빨리 빨리.
어,
이게 뭐냐면 nhanh nhanh, nhanh nhanh,
얀얀, 얀얀,
nhanh nhanh,
얀얀, 얀얀이 빨리빨리.
nhanh nhanh. 빨리 빨리, 천천히, 점점,
아, 천천히가 점점, 점점,
점점, từ từ. 두 가지가 있어. 몇 가지가 있는데 từ từ,
천천히, 짝더,
천천히, từ từ.
예.
짝더,
그 다음에 빨리 빨리, nhanh nhanh, nhanh nhanh.
얀얀, 얀얀, 천천히가 이제 점점 아니면 떴다.
그 다음에 뭐 그건 얘기 나왔으니까 그건 알지. 사랑한다 알아?
한요엠.
저기는 안 해. 사랑한다. 안, 아, 그 맞아.
술집에서 배웠어. 한국 술집에서.
안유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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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 안유엠, M, M, M이 여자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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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엔, 안, 유엔,
암유, M.
그런 거 말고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제일
아까 MO에서
암,
좋다.
MOA.
주세요.
엠올,
이게 제일
M자가 여자라니까.
엠올, 아, 엠올, 알았어.
어? MOA.
엠올,
자, 사랑한다. 안유엠이야.
사랑한다가 안 유엔, 안 유엠, 안 유엠,
안유엠. 안유엠. 그 다음에 그립다. 네가 보고 싶다. 여엠.
유엠,
내가 니를 생각한다. 여엠.
유엠,
여엠. 여가 그리워하다, 생각하다. 이런 거는 이제 저 마누라한테 이제 가끔 전화해가지고, 여엠, 여엠아, 이렇게, 여엠아,
숨 주시. 안 유엠, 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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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유엠,
안유엠, 너 사랑한다, 안유엠.
안 유엠, 유엠,
그 다음에, 너 좋다.
너 좋다.
Anh thích em.
안, 터,
자, anh yêu em은 anh yêu em이야. 이유가 사랑이야. 이유.
이유,
근데 그걸 그냥 발음할 때 anh yêu em 그러는 거지. 원래 이유야, 이유. 이유인데,
예,
네가 좋다. Anh thích em.
이거 좋다. 안트레, 턱, 아, 터치 좋다.
Thích, thích. Thic이 좋다는 거야. 자, 그럼 봐. Anh yêu em, anh thích em, anh tin em, nhớ em.
안, 유, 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로 얘기하면 너 사랑한다, 널 좋아한다, 네가 그립다, 어? 그런 말이야. 자, 사랑한다 해봐, 사랑한다.
나 안유에,
써보셔도 돼요.
분위기 있게 해봐, 분위기 있게.
많으니까 처음부터 하시면 돼요.
안유에, 안유에, 안유에,
Anh yêu em, anh yêu em. 자, 너 좋아한다.
너 좋아한다. 안,
형님,
Anh thích em이라고 해.
좀 사랑스러운 표정을 짓고 해야죠.
그렇지.
터,
텄, 텄, 텄,
읽어야지 메모리가 없어.
좋아한다.
텄,
하면서 베트남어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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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텄, 텄, 티어트, 시어, 텄, anh thích em, anh thích em.
시었자. 안, 터, 엠, 안, 터, 엠, 엠이 아가씨.
그 다음에 nhớ em,
단어 쓰는 것이
여, 엠,
그리워, 너 보고 싶다,
생각하고
여, 엠, 보고 싶다.
그립다, nhớ em, 어?
여, 엠,
Nhớ em.
저도 영어 한마디 못하는데 영어를 잘하게 되면 한국에서
오케이. 이 생활 뒤에 속속 들어오나?
예, 예, 예.
어?
나중에 그 신부한테 전해가지고
전부 다 영어.
그러니까.
영어로 다 됐어요.
이게
뭐 해요.
영어 지금 너가 뜻이 없으니까 다 영어 영어
기초가 하나도 없다고 말이야, 지금. 공부했다며.
잘하시네요.
뭐 이제 그 유튜브에 동영상만 보고 하니까 이제 안 맞지 잘.
알고 보면 한국 사람들은 영어를 계속 하고 있는데 웃음으로
아니, 안 만든 게 아니고.
대화를 이렇게 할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향해 간다. 이름이 웃음 단어고 웃음 단어고
혼자서 이렇게 보면은 잘 아무래도 이렇게 옆에서 누가
근데 이제 경상도 사나이 무뚝뚝한 말 없어지면 그죠? 좀 사랑스러운 표정.
아, 그렇지. 그거는 뭐 경상 사나이니까 상관없고.
옆에서 이렇게 좀 대화 이렇게 주고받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은 될 건데 혼자서 맨날 이렇게 벽 보고 얘기한 것 같아요. 뭐.
그거를 자 이게 이제 보수 부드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부드럽게.
예, 예를 들어 em ơi uống cà phê sữa đá nha nha nha를 붙여요.
냐, 냐, 냐.
냐.
그냥
그게 이제,
애교 같은 그런 요예요.
애교라기보다, 말 그만, 뭐뭐냐, 뭐뭐냐, 이런 말해.
요 끝에 예.
이런 말 하는데, em ơi, cà phê sữa 냐, 냐.
냐 냐.
뭐 카페스타냐.
그럼 아주, 뭐,
주세요. 막 애교
아,
주세요.
그런 거죠.
야가 좀 부드럽다 이 말입니까? 야, 이
예, 부드럽게 쓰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야가
상대방한테.
진짜 기초가 없어. 하나도 없거든.
부드럽다.
하나도 없으니까 지금 이제 신부랑 결혼했단 말이야.
진짜?
신부랑 결혼했어.
네, 결혼했어요.
결혼했다니까?
베트남
베트남. 근데 대화 안 하지.
대화는 영어로 하고 있는데 지금 결혼을 했는데 대화를 안 한다고요?
못하지.
이제 한국어 이제 기본 단어는 이제
왜냐면 신부는 베트남 말밖에 모르고 신랑은 베트남 말을 모르고 한국말밖에 몰라.
언제 결혼하시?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결혼하신 거예요?
중매로 이제
중매를 했는데
전적으로 이제 번역기에 의존하고 있는.
번역기에 의존하고 뭐 이러는 건데
그러면은요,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문화에 대해서 배우세요. 그래야지 다음에 아무 탈이 없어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근데 오케이, 잘 들어봐.
문화 모르면 안 돼요. 예.
내 얘기 잘 들어봐.
문화고 뭐고 일단 기본 아무것도 안 된다니까. 배고프다 밥 주라도 안 되고 목마르도 안 되니까.
아, 그 제가 이제 말씀드린 그게 아니고요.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베트남 인터넷에다가 베트남 문화 역사를 시작해가지고 문화를 쭉 한번 보세요. 계속.
예,
아, 이 나라 문화는 역사와 문화가 어떻다 하는 걸 안고 계시고,
아, 역사 물론 배워야 되는데,
예.
그리고 와이프께서 어떤 하는 행동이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서 같이 대화를 하면서 이제 그 대화가 안 되니까 배워서 이제 같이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다른 그것도 있지만 이거부터 먼저 하세요. 그러면은 집에
셰프가 맞는데 셰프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 크게 보는 거고, 당장 봐봐, 당장 help me가 안 돼.
황 사장님은 그냥 크게 보신 거고 일단 당장 급한 거, 당장 급한 거.
당장 목마르다가 안 돼.
황 사장님은 이제 땅을 만들고 쌀을 심고 벼를 심고
배고프다가 안 돼. 뭐,
Hungry가 안 된다고 지금.
그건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일단 먹어야 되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완전 기초부터, 그러니까 아주 기초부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내가 아까 컴자 중요하다고 했잖아.
예, 컴자하고 D자.
Không đi, 그러니까 đi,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거 자, 이게 bao nhiêu tiền 얼마냐, bao nhiêu tiền.
예, 컴, D. 얼마냐, 많이 예,
그러면 나이가 몇 살이냐? Bao nhiêu tuổi야, tuổi. 자, bao nhiêu라는 말을 잠깐 몇 가지 해보자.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Bao nhiêu가 맞지. 근데 보통 쓸 때는 bao nhiêu tiền 이렇게 얘기해.
bao nhiêu bao nhiêu
Bao nhiêu tiền 이렇게는 안 한다고. 잘 들어봐. 보통 쓸 때 bao nhiêu tiền이 맞는 정확한 말. 그냥 보통 그냥 잘, 그렇지.
빨리 하기 때문에 반으로 들리는 거예요.
들리는 거지. Bao nhiêu tiền가 bao nhiêu tiền이 맞아. 맞는데 빨리 할 때 뭐 애들 앉혀놓고 bao nhiêu tiền 이렇게 안 해.
음.
Bao nhiêu tiền 이렇게 한다고. 그리고 그 다음에 bao nhiêu tuổi
많이 띠.
Bao
몇 살이고,
많이 또? 몇 살이냐?
tuổi 몇 살이고,
tôi
몇 살이냐?
몇 살이고, 응? Bao nhiêu, bao nhiêu야 정확하게는. 근데 보통 발음할 때 그냥 bao nhiêu 이렇게, bao nhiêu 이렇게 그래야 알기 쉽다니까.
바오뉴, 반유,
근데 정확하게 배우려면 bao nhiêu tuổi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정확한 거지. 그 다음에
반유 또, 반유 띠는 뭐라고 했지?
그래서 얼마예요?
얼마냐, 얼마냐, 얼마냐.
아, 얼마, 아, 얼마예요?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몇 개냐? Bao nhiêu cái, cái, cái.
반유 까이 몇 개냐? 아, 까이가, 아, 반유 까이가 몇 개냐?
Bao nhiêu cái. Bao nhiêu cái. 내가 지금 경상도에 맞춰서 지금 해주는 거야, 지금.
바오뉴 까이, 반유 까이 몇 개냐?
<laughs> 어?
반유 띠에,
어. 자, 그러면 이제 배고파.
배고파.
자, 앙, hungry, hungry.
앙,
자, 배고프다, 배고프다. Đói bụng, đói bụng, đói bụng, đói bụng.
앙, 또이붕, 아, 또이붕, 아,
붐이 배예요, 배.
배, bụng, bụng.
그 이제 배, 붐이, 그러니까 붐, 또이가 나예요, 나 배고파.
아, 붕이 배, 아, 또이가 나, 또이가
Tôi, tôi bụng.
붐이 이제 배라는 뜻인데, 이제
Tôi bụng.
나,
아,
배고프다는 표현을.
아니면, 자, 신랑,
소이군.
붕, 배고파.
신랑, 자, 신랑.
예?
안.
안.
Anh trai.
안자, 신랑이 안자, 안,
아, 틀립니다. 안.
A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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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h.
안.
어.
야, 그거 마누라.
M.
M, M이네. M이 아가씨.
뭐라니까. 왜 이래.
아, 예, 뭐, 근데 그게 뭐냐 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이제
소개할
그 할 때는 tôi là của tôi, tôi là của tôi.
우리 집사람이 할 때는 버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 근데 이제 둘이 있을 때는 M, 안 이렇게.
근데 그러니까 em anh 둘이 있을 때는 em an인데 소개할 때는 뭐
아, 그래서 M, 안, 버,
근데 이게 이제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유라고 하셔도 돼요.
이유?
이유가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내 사랑과 이유.
아, 이유.
하여튼 내가 저 황세프 때문에 미치겠다.
Honey,
<laughs> 좋지
honey,
일로 와봐, 일로.
않습니까?
너 일로 앉아봐.
이게. 네?
앉아봐. 아니 네가 또 네가 좀 가르쳐봐지. 나 담배 한 대 피게.
이유.
이유 그게
아주 기초부터 가르쳐야 돼. 기초부터.
아, 잠시만. 이거 오늘 다 지금 너무 많이 배우면 안 된다.
영어로 sweetheart.
뭘?
조금만 배워. 하여튼 이거 굳이 이거 복습해야 돼요.
지금 아니 지금 용량 초과됐어요. 지금 과부하나요?
아니 이제 자
아니요, 잠시만요.
과부하.
여기까지 한 것만 저 여기 repeat 좀 해.
이제 일단은 서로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한테 소개를 할 때는 제 와이프를 뭐라고 얘기해요.
소개할 때는, 저 와이프, 이제 와이프,
예를 들어 높은 사람한테는 M, U, 버, U가 이제 나에 대한 버가 와이프예요.
M, 버, 버, 버가 와이프.
그리고 둘이 있을 때 표현하는 거는 당신과 나잖아요.
점점
예.
그죠?
과부하되고 시작했어요.
그럴 때는 오빠니까 안, 아마 이제 와이프가 안이라고 부를 거예요.
안, 안.
안의 찾을 거예요. 그죠?
아나 그럴 수도 있고, 아나.
네, 아나 그러면 내 사랑 거예요. 아나, 이거는, 그거는 한국, 예, 관련된 거고요.
아, 한국식으로 우리가 또 여기 가서 아가씨 부를 때 에마 그런다고.
예, 예.
우리는 원래 에마 그래 안 돼.
예, MI를 하니까 이제 표현이 되면 MO라고 어이가, 예.
원래 에머 해야 돼. 에머 해야 되는데 한국 사람들은 에마 그래.
네, 맞습니다.
<laughs>
예.
M은 아가씨란 말 아닙니까?
M은 나보다 동생.
에머이가 아가씨야. 에머이.
예, 예.
M은 내보다 동생.
예. 그리고 이제 아마 반대로 찾을 때, 와이프를 찾을 때, 둘이 있을 때, em ơi, 이렇게 똑같아요.
예. M은,
네.
에머이.
아니면은, yêu, yêu ơi, yêu 가 이제 사랑이에요.
이유, 이유의.
그러니까 이제 곧
이유.
내 사랑 어딨냐가 내 사랑.
신혼이니까, 내 사랑, 네.
내 사랑.
Darling, darling이라는 표현이죠.
오, darling, darling 똑같은 거야.
Darling.
네, darling.
이유, 이유, 이유.
Darling, darling, sweetheart.
아까 했잖아.
Darling 이유.
안유엠이지. 안이유엠이야.
안 이유 M.
안이유엠.
예.
근데 그걸 빨리 하면 안유엠처럼 들려. 근데 안이유엠.
안 예. 안 이유.
U, M.
근데 그게 부를 때 그냥 이유, 이유.
이유, 이유, darling.
예. 그러니까 요거는 서로를 이제 신혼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먼저 이제 자기 서로가 이제 부를 수 있는 걸 편안하게 해야 되잖아요.
로맨티스트야.
예.
신혼이니까 이유라고 쓰는 표현이 훨씬 좋아요.
그렇지.
예, 예. 그리고 이제 정말 내가
집이네.
이유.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혼하신 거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 해주면은 여자친구 엄청 좋아하죠.
지금, 아니, 황세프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 베트남 신부도 영어도 잘 모르고, 그 다음에 한국말 전혀 좀 배웠긴 배웠어.
수줍어할 수도 있고. 네. 네.
근데 지금 뭐 이렇게 쓰지는 못하는 입장이고, 신랑은 이게 뭐야, 저 동영상을 보고 나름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생활이 실전이 전혀 없어.
네, 네.
안 돼.
그게 문제라고. 지금 실전부터 해야 돼요. 그럼 배고프다, 배고프다, 밥 먹자, 뭐 이런 게 잘 안 된다.
현재로서는 이제 앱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앱이지.
이제 베트남 이제 사전을 그냥 찍어서 보여주고 하면서 이제 뭐냐 하면 이제 어차피 그러면 지금 생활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앱이지. 그렇지. 그러니까 문제는 소통의 문제인데, 소통이 지금은 거의 그냥 안 되는 정도가 아니고, 지금은 그냥 둘이서 그냥 뽀뽀만 해.
예, 예. 빨리 진행은 안 될 거예요. 예, 예. 네네.
<laughs>
맞잖아. 지금 그냥 뽀뽀하면. 맞잖아. 뽀뽀지.
그걸로 다 통하는
아, 그거 통하는데, 그래도 아프다, 배고프다, 내가 목마르다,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완전 기초부터 가르쳐라는 얘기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완전 기초부터 하면 알파벳부터 배워야 돼요. 베트남 알파벳.
아, 그지?
예, 예.
아베세대부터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이제 지금 베트남 몇 번 왔어?
예.
지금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근데 와갖고 지금 그래도 한마디도 생활용어 쓴 적 없지.
번역기 가지고 대화를 뭐 앱으로 단어만 얘기하는.
오케이, 앱으로 했다는 얘기야. 앱으로 했다는 얘기지. 단어만 해도, 그러니까 어쨌든, 뭐, 때리면 되니까. 요즘은 뭐, 워낙 시대가 좋으니까.
예, 뭐 껌, 뭐 아이스, 뭐 hot 이게 다고
응, 그렇지. 그 뭐, 모기한테, 모기가 뭐야, 뭐, 어?
모이, 모이,
모이. 그건 안 해? 모기한테
모이,
Muỗi cắn, muỗi cắn, à, muỗi cắn rồi.
하도,
그러니까 이제 모기한테 물렸다.
뭘까 뭐
cắng이 이제 물다예요.
모기한테 뭐,
Cắn, cắn.
이게 그냥 단어만 이제 모이라면 제가 이제 알아서 뭐 이제
아, 이제
그래.
뭐 이렇게 해주고 아니 뭐 얼음 같은 거 가져와가 이렇게 물리는 이게 이 대화가 없어요.
물렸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냥 너희 모이 모이 아 이러면은
<laughs>
이게 대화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집사람이 이제 그 러시아다 보니까 제가 영어 한마디 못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방 처음에 저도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베트남이 예,
아, 여긴 러시아야.
러시아 말도 좀 하시겠네요.
러시아다 보니까 조금요 그냥 이제 기본 단어도 몰라요.
이제,
아니, 안 배웠으니까 배우기가 어떻게 보면은 베트남보다 더 어려워요.
러시아 말이요?
이번에 가서 그러니까 지난번에 와갖고,
여성, 중성, 남성 이렇게 언어가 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힘들고요.
가장 깝깝했던 게 뭐야?
성조도 있고요. 여기다 힘들고 그냥 이제 와이프가 이제 영어를 좀
이제 먹는 거
먹는 거,
하니까 제가 또 영어를 못 하잖아요.
먹는 거 아니면 이제 뭘 먹으려는데 물 가장
아예 못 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 와서
네.
붕.
물
자, 그러면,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집사람을 배우면서 이제 영어가 이제 나름대로 공부를 안 하고 준비됐어요. 똑같아요.
너 이거 지금 촬영하고 있어.
어.
너 정신 차려. 근데, 자, 들어봐.
<laughs>
물이 뭐야, 물.
응.
아, 물은 웅이 아니야.
다른 거 얘기하면서 촬영하는 거
마시다가 물.
마시다가
그지? 그러면, 물 얘기했지.
그래서 너무 이쁘더라고요.
물 간단한 거야. Nước, nước suối, nước suối.
럭, 럭, 쇠, 럭수이,
그러면, 그냥, nước, 여기서는 nước suối, nước suối인데, 보통 nước 해도 알아들어.
아, 이게 성격이
럭, 럭,
Nước, nước,
그렇지 않아요.
제주 많은 섬이에요.
nước, nước.
럭,
아,
자, 물 주라.
섬이 제주 많은 섬.
횟집도
Cho, cho là, cho, 앞에다가 이제 무슨 아까 냥이나 나나 이런 게
아니요, 그래서 아니라 제주가 많은 섬이에요.
예.
그냥 붙이는 말인데,
넉이 물이고, 뭐 달라면 쪼, 넉, 쪼,
태어나서 그 말씀하신 분, 세 사람. 저희 할머니.
쪼, 넉, 거꾸로 해야 돼.
예.
그리고 일단 손이 두툼해, 두툼하잖아요.
쪼, 너, 아, 쪼, 너, 아,
쪼, 넉, 쪼, 넉,
이게 돈 좋아하는
쪼, 너, 물, 어,
응? 물, 넉, 넉,
이게 맞는데.
너,
넉,
아니요, 그럴 수 있죠.
<laughs>
손이 두툼하고 손 마디가 짧으면 굉장히
그거, 그 다음, 또 달라고 하면 또 달라, 달라.
이제, 아, 그나마 이게 신혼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재주가 많은 저는.
선생님한테 처음 듣고 저희 할머니 그리고 이제 저
그래, 그거는 붐붐이야.
아, 분붐,
스님 한 분.
네, 어르신들은 좋아하죠.
붐붐.
분붕,
예, 예.
재주가 많아요.
붐붐.
저희 좀
분붕, 분붕이 뭡니까, 이게?
그게 섹스, 섹스.
아, 섹스, 아, 이거 얘기해도 됩니까?
섹스가 붐붐이야.
네, 상관없어요.
단어 알았지, 단어인데, 뭐.
아, 그렇지, 하다.
그럼 뭐 생활영어인데.
아, 생각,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맞아, 맞아. 아, 이거 중요한 겁니다.
생활영어.
예.
생활인데.
아니 그거를 자꾸 섹스 하자 이렇게 하는 표현보다 그냥 윙크하면 되잖아요.
<laughs> 그걸 중요한 거래.
그냥 윙크 몇 번 하는 게
아니, 맞는데, 지금 이제 이거 아니야. 그 신혼이니까, 이걸 어떻게 신호를 주는 걸 잘 모르니까, 자기는 이제 그
그지?
최고 좋은 방법은 그냥 장미꽃 한 번 딱 물면 끝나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냐. 아, 그거는 잘, 아가씨가 아직 어려.
아, 예.
18이야.
꽃을 물면 안 돼요. 뭐 기대를 물어야지.
<laughs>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그 18 순이잖아. 그지? 18 순이잖아.
네, 그렇죠. 18세 순이.
18세 순이잖아. 18세 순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오케이. 이제 알았지. 자, 적었지.
예, 예.
오케이.
너, 늑조, 쪼너, 쪼너기 이제 물 달라.
알았지. 쪼넉, 쪼넉. 물 줘, 물 줘, 물 줘. 물 줘, 물 달라 그래.
물 달라.
물 달라 그래.
물 달라.
그 다음 또 답답한 거.
쪼너. 지금은 얘기했어요.
만약에 이제 이게
이거 뭐,
자, 가만있어 봐.
자, 예.
한 세포. 장인 장모가 뭐야? 그냥 mother, father 해도 되는데,
정확한 원래 명칭은 있어요. 그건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뭐 아빠 엄마라고 부르는,
아, 야,
네, 네,
자나,
야, 매가 엄마야.
네, 낭이에요, 낭이. 예, 매가 엄마고,
아, 매가,
매가 엄마야.
바가 아빠예요.
매.
바.
매, 매가 엄마.
매. 보통 엄마 할 때, 그 앞에 이런 거, mẹ ơi, mẹ
매의,
아, 매의,
ơi, mẹ ơi.
예, 부를 때,
그리고 바를 때, mẹ ơi, mẹ ơi, nước suối.
매의, 아, 매의, 넉수의, 아, 엄마 물 줘.
엄마 물 줘 하고 똑같은 거. 오케이?
아, 넉수의, 넉수의,
Nước suối. Em ơi, em ơi, em ơi는 뭐, 마누라 부를 때.
어, 엄마,
마누라 부를 때. 장모 부를 때는 em ơi, 엄마, 물 줘.
어, 엄마, 물 줘. 뭐,
그 다음에 아버지가 bà nội. Bà nội.
아버지가 만원,
바, 바의,
Bà, 바가,
바,
바의,
Bà ơi, bà ơi, uống bia, uống bia.
바의, 바의, 웅벼, 웅벼,
자, 아까 내가 uống자가 뭐라 했어? 마신다 그랬지.
맞습니다.
Beer가 뭐야? 맥주잖아.
맥주,
웅비야.
맥주 한잔 합시다.
어, 웅벼.
Uống bia. 아버지 맥주 한잔 합시다.
아, 술 많이 먹던데.
해봐. <laughs>
어, 뭐 아침부터 술 먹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혹시나 뭐 장인
아,
아, 장인하고 지금 몇 살 차이야?
어른이나
45이라던데?
저하고 이제 한 4살 차이 나네요.
4살?
아이고, 술 먹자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술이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먹으니까.
아,
이 먹고 있으면은 사람이 계속 바뀌어요, 이래. 뭐 장인은 이제 옆에서 주무시고 있고, 저녁 되면은 장인 다시 눈 떠가지고 또 술 먹고, 한 10시 되면 또 장인 주무시고, 하다가 계속 바뀌어. 내가 눈 뜨다가 이거 오면은 사람이 바뀌었어, 이게. 1, 2, 3, 4, 5, 6. 아, 이거 술 먹자 하면 안 돼, 이거.
알았어, 알았어.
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럼 또 딴 거, 또 답답한 거.
딴 거는 지금 일단은 아무래도 많이 됐어요.
아, 지금 오늘 많이 공부됐어, 안 됐어?
일단 이거 국수 많이 됐어요.
진짜. 응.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한 1년치 지금 뭐 다 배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잘 들어와, 이거.
아, 지금 팍팍 들어오지?
예. 다음에 내 베트남 이거 배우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 이거 추천해가지고.
봐봐. 아니, 난 진짜 못해. 아니, 그게 아니고, 난 베트남말 못해.
아니,
근데 내가 생활하면서 그냥 쓰는 말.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생활만, 실생활에
실생활
그래서 실생활.
쓰는 말만 내가 해준 거야.
일단 come하고 di만 알아도, 이것만, 이게 맞네요.
당연하지. 내가 핵심 딱 찍어준 거야.
예, 거의 대부분이 come하고 di가 지금 많이 들어가니까.
나한테 커피라도 한 샀어, 안 샀어?
좋아, 이거 몇 원 더 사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내가 이거에 팔렸어. 내가. 어? 이번에 내가 걸렸어. 지난번에 이거로 암세포하고 내가 다 걸었는데 이번엔 내가 팔렸어. 내가.
아, 좋아요. 일단, 많이 되네.
공부 되지? 도움 되지?
뭐예요?
아니, 확 와닿지?
뭐 하고 왔는데, 오늘 저 어디 혼자 이발소 이렇게 가다 해도 혼자 가겠어요.
야, 그러니까 당연히 가지. 이발소는 이발소 간다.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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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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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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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톡, 깍, 깍톡,
가토, 가토, 머리, 가토, 가토, 깍, 깍도, 똑,
똑, 똑,
또, 카톡.
깍도, 깍도.
지금도 더 쉬운 거 가르칠 수 있는데, 많이 가르칠 수 있어.
네.
근데 어쨌든,
깍, 깍 하는 말이 깍.
지금 더하면 다 모아하겠지.
아, 가보면 안 되면 지금도 머리
아이고,
자르다는
용량,
지금도 초과됐어요.
말이에요.
초과합니다.
추가됐다고?
용량 초과됐어요.
초과합니다.
그래도 여기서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할 것은, 사랑한다가 뭐라고?
아, 죄송해요.
안녕엠, 안녕엠, 보고 싶다, 여엠, 여엠, 그 다음에 난 네가 좋다,
안유엠, 안유엠, 보고 싶다, 엠, 안트엠, 그럼 아, 안트엠, 안트엠,
안트댐, 안트엠, 여엠. 자, 오늘 배운 것 중에서 안유엠, 안트엠, 안트엠, 트자가 안 돼요.
안유엠, 안트엠, 안트, 안트.
트자가 안 돼. 안여, 그러니까 안여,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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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있지.
아, 안으로 그러니까 이 세 개가 되네요. 안으로 해가지고 단어가 세 개죠.
안유엠, 안트엠, 안여엠.
안유엠, 안트엠, 안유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데, 안뜨nem.
안트엠.
난 널 믿는다.
아,
좋은, 야, 거의 환상이지. <laughs> 이게 1년짜리 공부 오늘 진짜 그동안 쎄 빠지게 몇 개월 동안 고생한 거지.
아, 제가 커피 한잔 사겠습니다.
아니, 커피를 안 먹어도 되는데, 어?
핵심 정리, 핵심 정리. 요점 정리.
요즘 정리 우리 태욱 씨 친구야. 근데 정말 백지야, 여기는 지금. 백지인 상태에서 베트남 말을 이렇게 지금 조금이라도 생활 어떤 부분 하는 걸 한 거야.
아, 저렇게 자신감을 심어준 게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지금 벌써 대뜸 말하잖아요. 형 했다가 되겠네, 그러네.
맨 마지막에 가슴에 딱 와닿는 게 이제 안전해.
안 뜨네. 그럼 나 너 믿는다. 진짜 왜 웃어? 어? 재밌잖아.
아, 재밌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우리 김재훈 씨, 그죠?
예.
예, 정말 이 베트남을 정말 잘 몰라요. 두 번째 왔는데 결혼했고, 그래서 지금 당장 생활 용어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고 상당히 좋은 젊은이에요. 멋있고 인물도 좋아요. 예, 이제 베트남 신부도 내가 오늘 봤는데 정말 이쁘고 정말 귀엽고 아주 밝은 여성이었습니다. 네, 정말 축하합니다. 거꾸로 내가 결혼식 못 가는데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안녕.
진짜 웃겼습니다.